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딜러 매칭 구매대행 플랫폼 딜픽 어플 사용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중고차를 검색해서 알아보다 보면 이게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구분하기도 어렵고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사고, 파손 차량 등을 걸러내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딜픽 어플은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분, 중고차에 대해 잘 모르거나 중고차 구매가 불안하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어플로 기존의 매물 중심의 중고차 구매 방식과 다른 딜러 중심의 중고차 구매 방식으로 딜러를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플이에요. 내가 선택한 중고차가 정말 괜찮은 상태인지 전체적으로 판단해주기 때문에 중고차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중고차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어플 좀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면서 사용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진행 방법은 구매 사용자가 온라인에서 발견한 중고 차량 유엘알을 입력하고 딜러를 선택하면 딜러가 그 차에 대한 상태 확인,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 이전 대행, 구매자에게 탁송 서비스까지 중고차 구매 대행 서비스의 전체적 과정을 진행해줘요. 좋은 게 구매 사용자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전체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중고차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도 걱정 없이 중고차 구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중고차 딜러 매칭 구매대행 플랫폼 딜픽 어플을 통해서 좀 더 편하고 똑똑하게 중고차 구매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